안녕하세요, 화성버스입니다. 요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뉴카운티 장축 25인승 골드 스페셜 차량입니다. 마력수는 170마력이고요. 요소수가 들어가는 타입이 아닙니다. 주행거리는 한 21만 킬로 뛰었고요. 이게 코일스프링 현가장치 들어간 차량이라 이건 이제 스페셜급인데요. 승차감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. 차를 매입을 해서 정비를 다 마친 상태고요. 그 전체 도장까지 싹 해놓은 차량이에요. 도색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타이어는 한 50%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자, 여기 코일스프링, 여기 현가장치입니다. 뒷타이어도 뭐 썩 좋진 않네요. 자, 그리고 부식이 없죠, 이쪽에. 뒷타이어고요. 그리고 하체, 이 정도면 연식에 맞는 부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앞타이어. 자, 올라가는데 상당히. 자, 시트는 나와서 새로 씌운 시트고요. 시트가 상당히 깨끗하네요. 뭐 찢어진 것 보이지 않습니다. 독서등 다 들어가 있고요. 천장도 상당히 깨끗해요. 좌석 뒤에도 깨끗하고요. 자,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
이게 파워 조수석 창문 자동 창문이고요. 그리고 지금 주행거리는 21만 8천 킬로네요. 지금 뭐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여기 5채널 블랙박스가 지금 돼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상시 후방 카메라도 됩니다. 전반적으로 뭐 차는 상당히 깨끗합니다. 네. 자, 이번에는 주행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현재 시속 한 80km 달리고 있는데 지금 뭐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전혀 없고요. 네, 아주 차 잘 나갑니다. 그리고 핸들 뭐 떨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이 차는 그 스페셜 그 차량, 현가장치 코일스프링 차량이라 그 승차감이 좋습니다. 판 스프링 차량은 좀 딱딱하다고 하면 이 차량은 좀 이렇게 쿠션감이 말랑말랑한다 할까요? 예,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상시 후방 카메라 돼 있고, 이거는 지금 5채널이네요. 5채널 블랙박스가 모니터로 나와 있고요. 일단 현재 뭐 지금 뭐 차는 잘 나가고 있습니다. 승차감도 좋고요. 좋습니다. 예.